이십오 년 유월 제 인생 첫 백 킬로미터 달리기가 끝났습니다. 제가 올해 초에 몸무게를 십이 킬로그램 감량하기로 새해 다짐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사월 십칠일 칠월 달까지 살이 얼마나 빠질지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시작 몸무게는 구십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오늘부터 저는 유월 한 달간 총 백 킬로미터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제 몸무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기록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또 이 얼굴 붓기나 살이 또 얼마나 빠질지 마지막 날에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. 오늘 오 킬로미터 러닝이 끝났습니다. 일 일차고요. 열심히 달려봐서 기록을 남겨보겠습니다. 블루베리를 안 좋아했는데 그릭 요거트를 먹으면서 좀 맛있더라고요. 그, 그 블루베리를 좀 많이 먹습니다. 삼 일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거리는 십육 킬로미터고요. 오 킬로미터씩 한 번에 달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달리기 사 일차 이십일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. 오늘은 저녁에 뛰었는데요. 확실히 해가 없으니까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사 일차 완료했고요. 총 거리는 이십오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. 어제 밤에 뛸 때는 괜찮았는데 낮에 뛰니까 힘드네요. 오 일차 러닝이 끝났고요. 토탈 거리는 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어저께 저녁에 야식을 좀 많이 먹어서 오늘 조금 무리해서 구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 한 번에 달린 건 아니고 뛰었다 걸었다 뛰었다 걸었다 하면서 오늘 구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. 오 일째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누적거리는 사십이 킬로미터고요. 낮에는 낮에 해가 너무 강해서 해가 지고 뛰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팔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누적거리는 사십육 킬로미터고 오늘은 오랜만에 또 낮에 뛰었는데 낮에 역시 힘듭니다. 제가 여태 날짜를 똑바로 안 하고 영상을 찍어서 오 일차가 총 세 개인데 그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토탈 거리는 오십삼 킬로미터고요. 제가 요 삼 일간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못 뛰고 오랜만에 뛰었는데 확실히 해가 지니까 그래도 뛸만 합니다. 그저께는 저녁에 순댓국이랑 수육을 먹고 어제는 차돌박이 육회, 그리고 이 차는 뭐 그 타코집 가서 또 도리토스도 먹었습니다. 오늘은 횟집 가서 회랑 새우튀김 등 폭식을 했고요. 그래서 몸무게가 내일 어떻게 될지 조금 겁나는데 그래도 나머지 이제 절반 달렸으니까 마저 오십 킬로미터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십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거리는 육십 킬로미터이고 그래도 한 번에 평균 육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십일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거리는 육십육 킬로미터고요. 오늘 뭔가 뛰는데 좀 컨디션이 좋아서 약간 오버페이스 했는데 그래도 육 킬로미터 사 분대에 들어와서 아주 기분 좋은 날입니다. 십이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입니다. 십삼 회차 총 칠십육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십사 회차 러닝이 마무리됐습니다. 누적 거리는 팔십삼 킬로미터고요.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십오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누적 거리는 구십일 킬로미터고요. 이제 십 킬로미터도 남지 않았습니다. 왼쪽 사타구니가 근육통 같은 게 있는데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. 십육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누적 거리는 구십칠 점 오 킬로미터고요. 한 삼십 분 정도는 조금 페이스 조절하면 안 쉬고 뛸 수 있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이라 그래서 이 마지막 어떻게 하나 고민했는데 다행히도 오늘 뛸 때 비가 안 와서 시원하게 잘 뛰었습니다. 십칠 회차 러닝이 끝났습니다. 총 누적거리는 백삼 점 오 킬로미터고요. 유월 한 달간의 백 킬로미터 달리기가 끝났습니다.
유월 한 달 동안 진행한 백 킬로미터 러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땐 백 킬로미터가 너무 멀게 느껴졌는데 하루하루 조금씩 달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목표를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월 삼십일 날 시작했을 때 체중이 팔십사 점 삼팔 킬로그램이었고요. 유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팔십 점 사구 킬로그램으로 대략 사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됐습니다. 제가 식단을 너무 타이트하게 하진 않았고 공복에 뛴 이후에는 꼭 블루베리랑 요거트, 그릭 요거트를 챙겨 먹었고요. 점심에서 저녁으로 넘어갈 때 일반식 한 끼를 먹었고, 만약에 저녁날 약속이 있으면 그날은 이제 점심을 거르고 저녁 한 끼를 먹었습니다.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서 음식을 막 이제 닭가슴살만 먹고 이러진 않았고, 치킨도 먹었고 뭐 피자도 먹고 막 곱창도 먹고 이것저것 그냥 가리지 않고 맛있게 잘 먹으면서 대신에 러닝은 꾸준히 했습니다. 이 백 킬로미터 챌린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다이어트 때문이었습니다. 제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퇴사 이후에 여가 시간이 많아지면서 러닝을 자연스럽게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집에만 있으면 사람이 너무 게을러지고, 제 개인적으로 저 혼자와의 약속은 이제 생활 루틴을 깨뜨리지 말자라는 저의 혼자만의 약속이 있었고요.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아침 공복 러닝이었는데, 제가 오월 한 달 동안 뛴 거리를 보니까 총 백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더라고요. 뭐 유월 한 달간 백 킬로미터 뛰는 게 크게 어렵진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백 킬로미터 뛰기 컨텐츠를 시작하게 되었고요. 뭐 제가 처음부터 막 이렇게 잘 뛰었던 건 아니고 뭐 지금도 잘 뛴다는 건 아니지만, 처음에 진짜 그냥 이 킬로미터 뛰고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들어온 적도 있었고, 일 분 동안 달리지를 못해서 막 삼십 초 뛰고 막 일 분 동안 걷고 이랬던 적도 많았고요. 그러면서 이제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뛰다 보니 지금은 이제 한 삼십 분 정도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달릴 수 있는 두 달 만에 체력이 이렇게 길러지게 되었습니다. 평소에는 원래 웨이트를 꾸준히 해왔었는데 유산소 운동에 대한 좀 지루함이랑 몸에서 거부하는 게 있어서 유산소는 정말 안 했었는데, 이 러닝을 하고 나서부터 좀 꾸준하게 뭔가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좀 자신감도 많이 생겼습니다. 백 킬로미터라는 거리가 뭐 물론 잘 뛰시는 분들한테는 그게 뭐 얼마나 긴 거리냐, 뭐 누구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뭐 가까운 거리일 수도 있고, 러닝 초보자분들께는 뭐 달성하기 어려운 거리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.
무리하지 않고 내 페이스대로 천천히 하루에 뭐 일 킬로미터든 이 킬로미터든 꾸준히 뛰다 보면 언젠가는 달성할 수 있는 충분한 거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이번에 백 킬로미터 달리기 러닝을 하면서 뭐 제 개인적으로도 뭔가를 이렇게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생겼고요. 또 이천이십오 년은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 해입니다. 제가 이제 십 년간 해왔던 일을 관두고, 음, 유튜브라는 새로운 직업에 도전을 하게 됐고, 인생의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인 결혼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. 처음으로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하게 되는 의미 있는 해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번 백 킬로미터 러닝처럼 뭐 빠르진 않아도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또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이번 컨텐츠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